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칠 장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성령이 아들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지금 명절 끝날, 이것은 초막절입니다. 초막절의 명절 끝날, 초막절의 마지막 날, 제팔 일째 되는 날, 그날 예수님께서 서서 외쳐 이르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초막절 때의 마지막 날 제팔 일에 예수님이 서서 외쳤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에, 구약 성경에 언급된 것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들이 흘러나오리라. 주님이 이것을 우리에게 지금 약속하셨습니다. 생수의 강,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그리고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그를 믿는 자의 받을 그 영을 가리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성령, 성령은 주님이 믿는 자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데 믿는 우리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신다는 거예요. 이것을 처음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우리 이번 주에 보고 있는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 절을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놀랍게 이 여자에게 주님이 말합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이 선물을 알게 되었더라면, 그리고 나에게 물을 좀 달라고 있는 이가 지금 말하고 있는 이 예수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이 생수는 지금 성령을 가르쳐 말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그 여자가 말합니다. 당신이 그 생수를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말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십삼 절, 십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지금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기 전이에요. 십자가에 못, 못 박히신 이후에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그리고 부활하신 다음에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근데 이것을 이 사마리아 여자, 우물가 여인에게 이것을 지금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이것은 놀라운 일이죠. 왜냐하면은 이 사마리아 여자에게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이 여자는 죄인이잖아요. 다른 사람들에게 정죄받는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에게 주님이 두 가지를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선물과 지금 물을 달라고 하는 이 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너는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너에게 주었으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이 여자의 반응은 목마르다는 것이죠. 나는 지금 목마릅니다. 그러니까 그 물을 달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놀랍게 이 여자한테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샘물을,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을 마셨다면 우리가요, 세상에서 이 기쁨을 취하려고 하지 않을 줄로 압니다. 우리 자신들의 성공, 그리고 자식에 대한 성공, 우리에 대한 행복, 자식에 대한 행복, 사실 그런 걸 구하는 것은 사실은 본성으로도 다 구하는 거죠. 본성으로. 그것은 우리가 새 생명으로 다시 태어나야 되는, 그 바뀌어져야 되는 그 옛 본성 안에서 구하는 거잖아요. 오늘날 세상에 수많은 교회가 축복을 구해요. 근데 그 축복은요, 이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 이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예수님께 구하는 거예요. 뭘 구하냐면 이 세상의 성공, 이 세상의 행복, 이 세상의 기쁨, 이 세상의 기쁨, 행복, 이런 걸 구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 목마르지 않는 생, 생명수, 이것을 마셨다면 우리가 세상에서 이런 것을 구할 리가 없고 기뻐할 리가 없잖아요. 여러분, 수많은 예수 믿는 사람들 다 예수님 믿는다는 거예요. 다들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믿는다는 거예요. 이것을 이 천구백 년대 초에는요, Saving Faith, Saving Faith, 구원하시는 믿음, 이런 표현을 아주 많이 구별했어요. 왜냐하면 오늘날 다 예수 믿는다는 거예요. 근데 다 예수 믿는다고 하는데 이 믿음이요, 구원받는 믿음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기 바로 직전에 하신 설교, 열처녀 비유와 똑같습니다. 열처녀 비유가 누굽니까? 그들은 다 등불을 켰습니다. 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에요. 다 예수님을 신랑이라고 믿는 사람들이에요. 우리 스스로 예수를 신랑이라고 우리가 믿는 거예요. 근데 주님이 그 그렇게 인정하시고 여겨, 여겨주시는 것은 다른 일이잖아요. 여러분, 우리들이 주님이 우리에게 너는 내 것이다, 이 믿음은 그 다음 단계의 믿음이에요. 이것은 마치요, 홍해바다가 갈라지고 매일 만나를 먹어요. 홍해가 바다가 갈라지는 그 기적을 경험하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 아래에서요, 주님이 낮에 더위를, 더위를 피하게 하시고 밤에는 추위를 피하게 하시고 매일매일이 주님의 사랑이에요. 이 사랑을 받고 있지만 그렇다고 이 구름과 기-, 구름 기둥, 불 기둥을 보고 있는데도요, 이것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믿음은 아니잖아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믿음이 주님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신다고 약속했는데 네피림, 거인들이 살고 있다는 말을 듣자마자 믿음이 없어져 버렸어요. 어떻게 해요? 들어가면 죽겠구나. 열 정탐꾼처럼. 들어가면은 죽는구나. 아니, 지금 일 년 동안 주님이 약속하신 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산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준다. 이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라고 말했잖아요. 아니, 이렇게 일 년 동안 매일 만나를 먹으면서 구름 기둥, 불 기둥의 기적과 사랑을 매일 보고 있는데도요, 이 믿음이 안 됐잖아요. 이것을 요한복음 안에서 이 영생하도록 샘물을 준다고 약속했는데요. 이것은 믿, 믿는 자에게 받을 성령이라고 그랬잖아요. 믿는 자에게 이 성령을 주신다는 거잖아요. 오늘의 마지막 구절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입니다. 이십 장 삼십일 절일 거예요. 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여기에 요한복음 이십 장에 사도 요한이요, 두 가지 믿음을 단계를 말해요. 뭐냐면 사도 요한이 이것을 기록한 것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열두 제자가 하나님의 아들을 다 믿잖아요. 삼 년 동안 이것을 의심한 적이 없잖아요. 베드로로 인하여 베드로 열한 제자가 다 이걸 믿잖아요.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인 줄을 믿어요, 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믿잖아요. 다 예수를 믿고 있는 상태인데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런데 너희들 오늘 밤은 다 나를 버리리라 라고 말했잖아요. 예수님이 너희들이 나를 믿는데 나를 믿는다고 하는데 오늘 밤 나를 버리리라. 그들은 아니라는 거죠. 안 버립니다. 근데 정말 그들이 예수님이 체포돼서 고초당하는 순간 예수님을 버렸잖아요. 예수를 믿어요. 믿는데 그 다음 단계 이렇게 말해요. 또 너희로 믿어. 옛날 성경은 이렇게 돼 있어요. 또 너희로 믿어. 근데 지금은 뭐라고요? 또 너희로 믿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미 믿기 때문에 믿어라고 번역된 옛날 성경이 더 적합합니다. 너희로 믿어. 현재 분사예요. 계속 믿는 거예요. 믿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까지도 멈추지 않는 거예요. 계속해서 현재 분사. 이것을 아더핑크의 구원신앙이라는 책은 Saving Faith. 책 제목이 Saving Faith. 구원하는 시, 믿음이에요. 구원하는 믿음. 근데 한글 책에서는 구원신앙이라고 번역됐어요. 짧게 구원신앙. Saving Faith는 구원하는 믿음이에요. 다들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인 줄은 다 믿어요. 여러분, 오늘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다 믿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절망과 실패를 주기도 하십니다. 어떤 때는 오늘 찬송 부른 대로요, 슬픔을 주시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속에서 우리를 알게 하세요.
뭐예요? 우리가 믿음이 없구나. 그걸 보게 하십니다. 어, 책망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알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는 물 위를 걸었잖아요. 아, 믿음이 보통 믿음이 아니죠. 아니, 배, 배를 나와서 오라 라고 말했더니 베드로는 배를 나와서 물 위를 걸어갔잖아요. 이게 대단한 믿음 아니잖아요. 놀라운 거잖아요, 이거요. 근데 가다가 풍랑을 보는 순간 물에 빠졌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믿음이 있는지를 확인하는 순간 알게 되는 것이요. 주님을 바라보든지 풍랑을 바라보든지 중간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이요, 주님을 바라보든지 풍랑을 바라보든지 그런 상황에 서게 하십니다. 놀랍게 그 베드로의 믿음으로는 물에 빠지는 믿음이 된 거예요. 그런데요, 예수님은 물 위에서요, 베드로를 일으켜 세웠다는 거예요. 이 믿음이 뭐예요? 베드로를 주님이 일으켜 세웠다는 거예요. 이것이 뭐예요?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직접 붙잡고 붙드시는 믿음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붙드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를 붙드시는 거예요. 이 믿음이 베드로서에서는 택하신 믿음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붙드시는 믿음이에요. 기도하겠습니다.